네, 오늘은 그 잠실역 팔 번 출구에 있는 로또 판매점에 가는 그런 길을 좀 보여드리고 있어요. 그 우리 저희 집 제가 그 잠실 나루역에 사는데 그 잠실 나루역에서 잠실역까지 걸어가면 한 십 분가량 걸립니다. 보통은 한 번 로또를 사면은 오천 원에서 일만 원 정도 구입을 하곤 하는데, 보통 이 로또 판매점에 오면은 그래도 만 원 정도는 구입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워낙 명당이다 보니까 사실 집에서도 뭐 그리 멀지 않다 보니까는 대략 어, 금요일이나 토요일 정도에 한번 그런 로또를 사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이곳 자체를 지금 가는 길인데, 즉 성인 걸음으로 걸어가면은 한 뭐 한 십 분 정도 나오는 거리고, 네, 이거 도착하기만 해도 상당히 줄이 길죠. 줄을 서는 모습인데 저기 잠실역 팔 번 출구 앞에 U자 형태로 이렇게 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뭐 파는 모습을 간단히 보여드리고 있는데, 이렇게 사람들, 제가 여길 도착한 게 오후 세 시 정도인데 이렇게 줄에, 줄을 이렇게 기다리고 있고, 또 앞에서 사는 사람들의 그런 모습들을 좀 관찰을 해보니까, 예, 여기 보니까 일 등이 아홉 번 되고 이 등이 서른여덟 명이 당첨이 됐네요. 그래서 아무튼 제가 한 여기서 기다린 게 한 세 시부터 기다려서 한 세 시 십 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사려고 하니까. 네, 제가 사는 모습이 곧 나옵니다.
제 만 원짜리를 자동 두 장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일단 사고 이렇게 지금 두 장을 산 거를 간단하게 인증을 하고요. 아무튼 토요일 오후 세 시 정도 되면은 한 십 분 정도면은 살 수 있습니다.